Yes. 자, 이렇게 완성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베이스의 정석의 류정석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핑거 램프를 하나 만들어 보면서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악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펜더 재즈 스탠다드고요. EMG 픽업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 오로라 현이 걸려 있습니다. 줄도 좀 오래되고 해서 줄도 교체할 겸 보다가 핑거 램프를 좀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핑거 램프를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오늘 사용할 목재는 지금 보시다시피 가장 하얀 목재로 알려져 있는 홀리우드입니다. 정말 말 그대로 나무 이름이 홀리고요. 지금 제 베이스의 이 픽업 색이랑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이 홀리우드는 정말로 비싼 나무더라고요. 여러분도 구글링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파는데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, 이거랑 비슷한 사이즈의 블럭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거 포함해서 이제 거의 돈 10만원 나온 것 같아요. 대단히 비싼 목재입니다. 어쨌거나 이걸로 핑거 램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 요 픽업 사이에 맞게 사이즈와 대략의 위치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. 나무를 이 형태로 먼저 재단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사각형을 잘 따냈습니다. 지금 이게 20mm가 조금 넘거든요. 20mm가 조금 넘는데 보통 핑거 램프는 10mm면은 해결이 됩니다. 일반적으로 리어 픽업이 제일 높기 때문에 리어 픽업 높은 거 기준으로 하면 뭐 10mm 넘어가는 경우가 잘 없어요. 재즈 베이스 기준입니다. 다른 베이스는 다릅니다. 그래서 얘를 절반으로 딱 잘라내면 좋은데, 절반으로 딱 잘라내면 이 사이즈로 두 개를 만들 수 있겠죠? 사실 그러기에는 너무 타이트하기는 해요. 이제 잘라내고 나서 자른 단면을 또 다듬고 어쩌고 하다 보면은 또 좀 줄어드는데, 이게 한 2mm만 더 있었어도 제가 두 개 만들 거를 시도를 해볼 수도 있겠는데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두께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뒷면에다가 파넬 부분을 대략 표시를 해두었습니다. 이제 이거를 라우터를 가지고 쳐낼 거고요. 보통 pickguard의 두께가 2.34mm 정도이기 때문에 이 앞에 부분은 2.34mm를 따내고 여기는 그대로 두고 여기는 밖으로 나오지 않게 중간 정도까지 따내줄 예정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드릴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었고 이 표시된 위치에 드레멜로 점점 섬세하게 다듬어 줄 겁니다. 이렇게 단차가 있지만 맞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단차들을 맞다. 요 스크류 두 개는 꼭 빼야 되고요. 이게 플랫하지가 않아 갖고 이거 빼야지 높이가 정확히 맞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밑에가 잘 맞는 걸 보실 수 있죠. 네, 이렇게 단차가 잘 맞게 가공이 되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픽업 높이에 맞춰서 윗부분을 정리하고 나머지 부분도 정리하면서 다듬으면 완료입니다. 중간에 손님도 오시고 뭐 이런저런 또 일들이 있었어서 중간 과정이 좀 많이 누락이 됐습니다만, 네, 이렇게 다듬어져서 완성이 됐습니다. 상단에 이렇게 약간 곡률을 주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베이스에 달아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잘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컬러 매치가 아주 좋네요. 이 아이보리색이랑 딱 맞게 돼서 너무 마음에 들고, 요런 부분은 이제 실제로 나무를 잘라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부분입니다. 뭐 운에 맡겨야 되는 부분인데 조금 아쉽네요. 네, 요런 부분도 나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, 네, 전체적으로 잘 완성된 것 같습니다. 오일 마감이랑 줄 교체까지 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보셨나요? 핑거 램프는 대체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. 아무래도 재즈 베이스 타입이 손을 제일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단차 가공이나 픽업 홀 가공 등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손이 제일 많이 가는 편이고, 재즈 타입이 아니라 일반적인 네모난 소파 타입 픽업을 가지고 있는 베이스들에 장착하는 건 이거보다 훨씬 더 적게 들겠죠. 개중에 어떤 악기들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스펙터라든가 아니면은 뭐 야마하 BBNE 같은 경우는 이제 바디에 곡률이 있는 경우가 있어서 또 곡률에 맞춰서 또 붙여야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그것도 충분히 다 가능하고, 최근에는 또 multi-scale 베이스들, 그러니까 그 fanned fret이라고 그러죠. fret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운 12번째를 중심으로 펼쳐져 있는 타입의 그 타입 같은 경우는 픽업이 옆으로 누워있기 때문에 그 타입에 사용하는 핑거 램프 제작을 좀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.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원하시는 타입이 있다면 어떤 형태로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뭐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핑거 램프 만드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